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어제는 제가 국민이를 방송을 해드렸어요. 여기는 경기도 화성에 있는 산적 다육입니다. 산적 다육에서 국민이가 나갔고요. 오늘은 창 세트를 또 보내드리려고 하는데 사장님께서 창을 14세트를 만들어 놓으셨어요. 근데 10세트까지는 10만원씩이에요. 10만원씩이고 4세트는 55,000원씩인데요. 첫 번째 1번 아이 다 종류가 다릅니다. 근데 1번 세트 보이시죠? 1번 얘는 스타보스 금이에요. 스타보스 금 커다란 아이가 한 몸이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는 뭘까요? 호주 마리아. 호주 마리아 이렇게 예쁘게 물들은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체리 블러썸. 체리 블러썸 너무 색감이 예쁘죠? 이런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는 브래들리. 브래들리. 이 아이는 얼굴이 3개입니다. 3개짜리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야생 마리아. 야생 마리아. 아이 큰 아이가 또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여기에 또 아가야까지 또 달고 있어요. 이렇게 한번 볼까요? 뒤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다섯 몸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하나에 2만원씩만 쳐도 10만원 될 거예요. 요거는 1번 세트고요. 2번 세트 갑니다. 2번. 2번은 고운마리아 커다란 아이가 하나가 들어가 있어요. 입장이 환엽으로 굉장히 넓적하네요. 이런 아이 굉장히 포스가 있죠. 이런 아이들 하나랑 얘랑 원종 패션 금이래요. 원종 패션 금. 요 아이 여기 금줄 여기 줄기가 조금 보이네요. 이런 아이들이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체리 블러썸. 체리 블러썸 요 색감이 정말 곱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골드 마리아 철화입니다. 골드 마리아 철화. 요 아이가 한 몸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또 스페인 마리아. 스페인 마리아 이 커다란 아이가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2번 세트도 보니까 이렇게 5개예요. 5개. 이 아이도 10만원이에요. 10만원 이렇고요. 3번 이 아이는 레드 타이거 마리아래요. 근데 이 아이가 잎장도 그렇고 여기가 새까맣게 물이 들은 게 아주 예쁘네요. 진짜 이 아이가 생긴 게 꼭 연꽃처럼 생겼어요. 요 밑에를 받쳐주면서 몸은 길게 위로 솟아졌고요. 끝날도 아주 날카롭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이름표가 빠졌는데 얘는 체리 블러썸인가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원종 패션, 원종 패션. 이 아이는 아가야가 또 두 몸이나 달려있네요. 원종 패션. 이런 아이는 가격이 좀 제가 있는 거로 알고 있는데요. 그리고 마리아 철화입니다. 마리아 철화. 그리고 여기는 원종 마리아. 원종 마리아 색감이 너무 예쁘죠. 연초록으로. 그리고 아가야도 또 한 몸을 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것도 10만원이에요. 10만원. 이렇게 5세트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3번입니다. 3번. 그리고 4번 갈게요. 4번. 4번 세트요. 여기는 얘가 솜니엄이에요. 솜니엄. 솜니엄 한 몸 들어가 있고요. 솜니엄은 얘도 가격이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피멍처럼 굉장히 핑크빛으로 너무 예쁘게 물들었네요. 솜니엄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얘는 립스틱인가? 립스틱인지 이름표는 없는데요. 립스틱 같아요. 그런 아이가 아가야가 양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마리아, 호주 마리아, 호주 마리아 아주 예쁘죠? 호주 마리아 생김도 그렇고 아주 뾰족뾰족하니. 그리고 얘는 얘 아까 이름표가 있었는데 하나가 빠진 것 같아요. 아, 잠깐만요. 얘가 브래들리. 얘가 브래들리예요. 브래들리. 이 아이가 외두루 브래들리. 이 아이가 그 다음에 얘가 체리 블러썸. 체리 블러썸. 체리 블러썸이 얘랑 또 다른 아이인가 봐요. 또 그러네요. 저 아이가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도 5개예요. 5개가 이렇게 이 아이도 10만원 하고요. 5번, 5번입니다. 5번. 여기는 골드 마리아 철화예요. 골드 마리아 철화. 그리고 곰마리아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곰마리아. 아우, 얘는 참 이쁘죠. 곰마리아. 아주 넓적하니 잎이 뾰족뾰족하고, 그 다음에 연꽃 마리아. 연꽃 마리아. 연꽃 마리아. 요게 한 몸이 예전에 10만원씩 했던 건데 이렇게 같이 넣어줬답니다. 연꽃 마리아. 그리고 얘는 얘가 스타보스금, 스타보스금 아주 빨갛게 너무 예쁘죠? 그리고 여기 원종 배션금, 원종 배션금 이렇게 해서 이거 5개 10만원이에요. 10만원. 이것도 그 다음에 이게 6번입니다. 6번. 6번은 얘가 칼멘 레드래요. 칼멘 레드. 칼멘 레드 이렇게 생겼는데요. 여기에 아가야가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엄마야까지 4개가 있고요. 얘는 또 이렇게 약간 변이가 생길라나 이렇습니다. 약간 생긴 게 저 안에가 약간 변이가 생기는 것 같죠? 요런 아이 한 몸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는 또 레드 타이거 마리아, 여기 레드 타이거 마리아가 한 몸이 또 커다란 아이가 들어 있고요. 얘는 야생 마리아입니다. 아우, 근데 너무 잘생겼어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야생 마리아. 그 다음에 여기는 골드 마리아. 이거는 골드 마리아. 얘는 저거래요. 군생이래요. 쌩얼이 이제 풀렸나 봐요. 그래서 얼굴이 도대체 여기 몇 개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요런 아이랍니다. 이렇게 군생으로 요런 아이가 한 몸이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스타보스금. 이게 군생이라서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거 되게 비싼 거로 알고 있거든요. 스타보스금 요거 군생입니다. 얼굴이 5개. 요 아이가 이렇게 해서 6번이에요. 요거가. 그래서 얘도 똑같이 10만원입니다. 이렇게 얘가 6번이고요. 7번 가요. 7번. 얘가 칼멘 레드래요. 칼멘 레드. 칼멘 레드. 요 아이 얼굴이 하나, 아가야가 둘, 셋, 넷. 이 집은 다섯 식구예요. 다섯 식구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칼멘 레드. 요 아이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한스 봉황이라는 아이가 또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한스 봉황. 요렇습니다. 한스 봉황. 그 다음에 얘가 어우 예쁜데요. 얘가 스키나라는 아이예요. 이렇게 해서 색감이 가운데는 초록초록인데 바깥에는 아주 자주빛으로 붉게 물이 들었어요. 너무 예쁘고요. 여기에는 또 곰마리아가 작은 아가보다는 크죠. 요런 아이가 이렇게 깜장포트에 또 들어가 있어요. 굉장히 손톱끝은 굉장히 날카롭고 예뻐요. 그리고 여기 첼리 블러썸 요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잰다라면 이렇게 제 손바닥보다는 작지만 그래도 요런 아이들이 조금 큰 아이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거는 7번이에요. 7번. 요런 아이가 5개 있고요. 여기는 이거는 8번입니다. 8번. 8번인데요. 여기는 블루 서프라이즈 금이에요. 블루 서프라이즈 금. 너무 예쁘죠? 정말 예쁘네요. 이 아이 작아도. 그리고 여기 원정 배션 금. 원정 배션 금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금줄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뭐 단단한 이런 줄기가 있는 게 금줄이라고 또 하더라고요. 가운데 입장이. 그리고 여기가 조금 하얀하네요. 하얀 느낌이 들고요. 이렇게 줄기 보이시죠? 여기도 이렇게 줄기가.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조금 더 색다르죠. 이렇게 생긴 모습들이 이렇게 하는데, 요거 아가보이 데스금. 아, 제가 안경 안 끼면서는 글씨가 잘 안 보이네요. 아가보이 데스금 요런 아이예요. 이렇게 예쁘죠? 요 아이도 초록초록이지만 상당히 예쁜 아이 같아요. 요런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돌기 마리아 금이래요. 돌기 마리아 금. 요렇게 요런 아이 보이시나요? 금줄이 금줄 보이시죠? 요렇습니다. 요거는 4개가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10만원이래요. 요 금은 좀 가격이 좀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4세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10만원 하고요. 9번. 9번은요. 요거는 이제 두들이랑 또 뭐를 또 섞어 놓으신 것 같아요. 아브람시. 아브람시. 요거는 제가 예전에 단품으로 가격이 좀 있는 아이라고 말씀드렸죠. 아브람시 한 몸 들어가 있고요. 레드 비치, 레드온 비치. 레드온 비치 이렇게 한 몸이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골드 마리아. 골드 마리아 얼굴이 5개, 7개예요. 7개, 이쪽에 8개. 맞네요. 이렇게 해서 이 아이가 이렇게 한 몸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곰마리아. 여기도 비싼 아이가 들어갔네요. 곰마리아. 이 아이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여기 핑크 버건디. 핑크 버건디. 핑크 버건디는 원래 가격이 좀 있는 아이거든요. 그리고 얘도 캐스피토사. 캐스피토사 얼굴이 3개짜리. 그래서 여기는 또 6개예요. 6개. 두들이랑 창이랑 또 조합이 이루어져 있어요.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런 아이들이 또 6개가 또 들어가 있어서 이 아이는 그래서 10만원입니다. 여기도 10만원 이렇습니다. 여기 9번이고요. 9번. 기억하실 때 요거 두들이 들어가 있는 아이들 이렇게 찾으시면 될 것 같고요. 10번. 얘는 10번이에요. 10번인데 이거는 호주 마리아. 호주 마리아. 예쁘죠? 얘도 색감이 빨갛게 물들으니. 그리고 요거는 블랙 마리아예요. 블랙 마리아.
끝에가 아주 검게 물이 들었어요. 블랙 마리아. 그리고 얘는 이런 걸 금줄인가요? 이건 모르겠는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얘는 한스 봉황, 한스 봉황이라는 아이예요. 근데 단단하게 단단하게 이렇게 환엽처럼 아주 넓적하네요. 잎이. 그 다음에 원종 배션 금이에요. 원종 배션 금. 이런 아이가 한 몸이 또 들어가 있고요. 여기 스프레드 마리아. 이 아이는 저도 갖고 있는데 진짜 멋있는 아이예요. 스프레드 마리아. 요런 아이 있고요. 너무 멋져요. 요런 아이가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 5개가 들어가 있어서 요것도 10만원이에요. 10만원. 자, 그러면 여기까지는 1번부터 10번까지는 모두 10만원씩입니다. 그러면 조금 저렴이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창이 많아 가지고요. 워낙 창들을 좋아하셔서. 자, 여기는 11번입니다. 11번 55,000원이에요. 55,000원에 원종 배션 금이 들어가 있어요. 원종 배션 금. 그 다음에 레드 타이거, 레드 타이거. 초보분들을 위해서 가격대를 낮추고 조금 덩치를 작은 아이들로 4세트를 만들어 본 거예요. 저거는 조금 이제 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10번까지는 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시면 되고, 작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작은 아이들을 모아봤답니다. 얘는 환연 마리아, 환연 마리아 들어가 있고요. 스타보스 금, 색감이 너무 예쁘죠. 그 다음에 고운 마리아, 고운 마리아. 그리고 이 아이는 호주 마리아예요. 호주 마리아. 이렇게 해서 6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도 55,000원 전부 다 이렇게 무료 배송으로 나가는 거니까요. 이렇게 해서 마음에 드시면 11번입니다. 이 아이는 일자로만 써 있기는 하지만 11번이고요. 얘는 12번이에요. 12번. 2번이 아니고 12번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피멍 마리아, 피멍 마리아. 그리고 얘는 다음 아이는요. 아, 이렇게 할게요. 이거 55,000원짜리 1번이고요. 55,000원짜리 2번입니다. 55,000원짜리 2번. 여기에 피멍 마리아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렌지 에보니가 들어가 있어요. 오렌지 에보니. 그리고 여기는 곰마리아, 곰마리아 이렇게 작은 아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호주 마리아, 호주 마리아 또 한 몸 들어가 있고요. 여기 스프레드 마리아, 스프레드 마리아. 그리고 이거는 또 스타보스 금이에요. 스타보스 금. 이렇게 해서 여기 6개, 6개 이렇게 해서 55,000원 이렇게 나갑니다. 그리고 55,000원짜리 두 번째 거, 또 55,000원짜리 세 번째 거 3번. 여기는 골드 마리아 철화, 그 다음에 피멍 마리아가 들어가 있고요. 피멍 마리아 색감이 너무 이쁘죠. 여기도 피멍이 맞은 것처럼 이렇게 피멍이 들었어요. 중간중간에. 그 다음에 여기 원종 패션 들어가 있습니다. 원종 패션 이렇습니다. 원종 패션. 그리고 여기 스타보스 금, 스타보스 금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스타보스 금. 그 다음에 얘는 뭘까요? 얘는 축송이라는 아이예요. 축송. 축송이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조금 큰 듯해요. 화분에 중간 화분 이상 되는 큰 화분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원종 마리아. 이 아이는 쌍두로 들어가 있는데 아주 날카롭고 너무 예쁘네요. 요런 아이가 또 이렇게 한 몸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6개가 55,000원. 세 번째 아이고요. 여기 마지막 네 번째 55,000원짜리 4번 네 번째 원종 패션이에요. 원종 패션. 그리고 여기는 한스 봉황입니다. 한스 봉황. 이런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크리스 보니, 크리스 보니 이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마리아 철화입니다. 마리아 철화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프랭크, 프랭크 이렇습니다. 프랭크가 한 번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스페인 마리아, 스페인 마리아 또 이렇게 해서 한 몸이 들어가 있어서 6개로 해서 이 아이도 55,000원짜리 네 번째 4번 이렇게 해서 들어가 있습니다. 55,000원짜리. 자, 그 창에 이어서 두두리가 준비가 돼 있어요. 요거 한 세트가 90,000원이래요. 한 세트 90,000원인데 요거는 이름이 없네요. 사장님이 가지러 가셨고요. 요거는 레드카필라래요. 그래서 요거는 얼굴이 3개짜리예요. 얼굴이 3개짜리가 들어가 있고요. 이게 화이트 그리니, 화이트 그리니, 그 다음에 천녀검, 천녀검 얼굴 2개짜리, 이렇게 팔메리, 이렇게 해서 얘는 팔메리예요.
이렇게 5개가 90,000원이래요. 그래서 두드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두드리 쪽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번호가 그냥 없이, 번호 없이 두드리로 달라고 하시면 90,000원짜리 두드리로 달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청카이래요. 천카이, 젠카이, 젠카이라고 합니다. 젠카이 보이시죠? 요런 아이고요. 요거는 50,000원짜리래요. 50,000원짜리. 근데 여기에 요 아이가 퍼플 퍼큘라리스 요런 아이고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히안스라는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도로시라는 아이고요. 또 코너 쪽을 좋아하시니까 요 아이는 루비예요. 루비고 요 아이는 마우가니래요. 마우가니라는 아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피시트로피, 피시포름이래요. 이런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저는 이런 아이들 이름이 너무 생소해요. 위트 버건스, 버겐스인가요? 위트 버겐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우, 이 아이의 이름도 길어라. 이렇게 기르네요. 요 아이예요. 이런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저는 오늘 이런 아이들을 다 처음 접하는 아이들이라 이름도 생소하고 보이는 것도 전부 다 생소한 것 같아요. 이런 아이들이 여기는 5개, 8개거든요. 8개 구성으로 이렇게 작은 아이들이, 이런 아이들을 또 되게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50,000원이에요. 50,000원. 두드리 쪽으로 문의하시면 되시고요. 여기 파키피덤이 이 아이는 한 몸이 100,000원이에요. 굉장히 이 아이가 비싼 거로 알고 있는데 저렴하게 내놓으셨네요. 요거 파키피덤 한 몸은 요거 100,000원 하고요. 여기 두 몸짜리가 있어요. 굉장히 보실래요? 저렇습니다. 목대가 어떻게 보여드릴 수가 있을까요? 이렇게 두 얼굴인데 이 아이는 200,000원이래요. 그래서 파키피덤 제가 알고 있기로는 굉장히 엄청 비싼 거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 아이가 200,000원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 제가 창에 이어서 이거 끝으로 두드리를 같이 이렇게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찜 하시고 번호 순서대로 찜 하시고 필요하시면 또 궁금한 사항은 문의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남은 시간들 행복한 시간들 많이 보내시고요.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국민이도 많이 있고 날씨가 따뜻해지거나 이렇게 또 가까우신 데 있으신 분들은 놀러 나오셔도 되시고요. 또 전화로 문의하셔도 됩니다. 행복한 시간들 많이 보내세요. 감사합니다.